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면접의 참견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낯선 two shot, <laughs> 네, 가영쌤이랑 저랑 이렇게 처음으로 같이 두 명이서 영상을 네, 찍게 되었는데요.
아, 맞아요. 처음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영상면접 합격하는 팁입니다. 네, 영상면접 네, 합격하는 방법인데요.
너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방법.
네, 선생님은 혹시 영상면접 어떻게 합격하시는, 하셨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저는, 어, 쌤도잖아요.
경험자시잖아요. 네. 네, 먼저 말씀해 주세요.
아, 저는 일단, 저는 그 대한항공 그 핸드폰으로 찍었을 시절 있잖아요.
네. 네.
그때 전 떨어졌거든요. 쌤 붙었죠?
핸드폰이요?
네.
핸드폰? 아, 직접 찍고 내는 거요?
그, 어, 어, 네. 저는 이제 그때 떨어졌거든요.
네네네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때 떨어지고 나서, 아, 영상 면접은 진짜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거구나 싶어가지고, 저는 썸네일을 만들었어요.
음. 오.
시작하기 전에 뭔가 이제 머리를 썼는데, 영상 면접을 보기 전에, 우리 유튜브도 그렇지만은 썸네일이 있잖아요.
네. 네. 어, 네.
근데 그 관계자분들이 냅다 영상이 재생되는 게 아니라 뭔가의 그런 첫 화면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한 삼 초간 제일 예쁜 미소를 짓고 시작했어요.
음. 어, 정말요?
그게 썸네일이 될 수 있게끔.
네.
음, 그래서 그렇게 했거든요.
오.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했더니 다음 면접에서 합격을 하신 건가요?
네.
어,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laughs>
썸네일을 이렇게 찍어보는 것.
네.
음, 그게 되게 중요, 네.
그래서 답변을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 카운트다운 있잖아요.
네네.
그거 시작하고 나서 이제 시작 중이다, 녹화 중이다 하면은 삼 초 동안 아무 말 안 했어요.
음. 아, 그냥 이렇게 딱 누르는, 딱 누르는 게 아니고, 하나, 둘, 셋.
네, 네, 네.
아, 안녕하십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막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렇게 했어요. 네.
오, 어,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정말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저희 스튜디오 있잖아요.
네.
거기 오시는 분들한테도 그 브이아이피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를 다 이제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네. 오, 정말요?
네, 그래서 그 사진 이제 들어가면은 본인 썸네일이 이렇게 다 있잖아요.
오. 네. 네네네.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예쁜 표정 하나 딱 집어가지고 이 표정이 썸네일이 될 수 있게 해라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건 제, 제 뇌피셜이어가지고.
어. 아니, 근데 어떤 방법이든 여러분 다 써봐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영상 면접은
한번 했을 때 뭐 잘 안 됐다 그러면은 다른 방법을 써보고 그 면접이 합격이 되면은 좋은 거잖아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법 있다는 거, 네, 염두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또 영상 면접 팁은요, 저는요, 약간 거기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 조명 이용하지 말라라고 하시, 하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저는 조명을 이용했거든요.
어, 어, 저도 했어요.
네, 여기 이렇게 켜놓고 그렇게 티가 나지 않는다면은 조명 켜놓고 네, 찍으면은 될 것 같아요.
<laughs> 음,
최대한, 어, 정말 그 내 그 외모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든 써서, 어, 영상 면접 찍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되게 퍼프숄더
네.
네.
원피스를 입고 있는데 저는 영상 면접 볼 때 진짜 이만한 퍼프를 입고 봤거든요.
네. 네. 어, 얼굴이 작아 보이겠네요.
왜냐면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면접복이랑 이제 파워 퍼프를 이제 두 개 다 가져가가지고 입어봤는데 확실히 이런 약간 퍼프 있는 옷들이 얼굴이 작아 보여요, 여러분.
네. 네. 아, 진짜요? 어, 너무 좋네요.
네. 그래서 면접복을 입으시더라도 면접복 중에 그나마 이제 조금 퍼프가 있는 걸 추천드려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상대적으로 여기 비율이 많이 보이면 여기가 되게 상대적으로 작게 보이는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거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꿀팁일 것 같아요. 렌즈를 이제 끼는 것도 사실 뭐 자유롭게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정말 이렇게 입술이 엄청 진하게 발라도 영상에서는 또 그렇게까지 보이지 않는 부분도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리고 영상 면접이 이제 한 번만 이제 기회가 있는 걸로 바뀌었죠. 네, 바뀌었기 때문에 좀 그 전에 연습할 기회 충분히 많이 있으니까 연습 계속 많이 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응시를 하시는 걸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네.
연습을 진짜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보통 하시, 하셨어요? 네네.
한 시간 반 동안 계속 찍었어요. 아, 그리고 저는 여러분 찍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분량을 일 분 삼십 초면은 일 분 삼십 초를 풀로 연습하는 건 아니었고, 어, 안녕하십니까, 모모한 지원자 백가영입니다.
어, 네. 음,
요것만 엄청 연습했어요.
음, 아,
왜냐면 사실 뭐 이런 속설이 있잖아요. 영상 끝까지 다 안 본다, 막 이것만 듣고 자른다 이런 말 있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근데 사실 진짜 이 많은 지원자들의 영상을 다 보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시작만 엄청 열심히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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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작 부분.
시작 부분이 진짜 중요하긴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뭐 다 안 보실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뭐 내용도 물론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처음에 내 이미지를 많이 담아내는 거, 예쁜 이미지를 많이 담아내는 거, 그게 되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영상 면접은 사실 이미지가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또 뭐 이미지 꿀팁 같은 게 있으시면은 네, 하나 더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아, 이런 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턱살에 <laughs> 그 여러분 그거 아세요?
네네네. 네, 말해주세요. 네, 말해주세요, 제발.
턱살에 붙이는 그런 테이프 있는 거 아세요? 저 그것도 붙여서 스노우를 못 쓰잖아요, 우리가.
어, 어, 네네.
그 자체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뭘 건들 수가 없기 때문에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턱살 없으신 것 같은데 별로 그것도 붙이셨어요?
저는 물론 이제 그 영상 면접 보기 삼 일 전부터 진짜 완전 생으로 굶고 막 그랬지만 더 이제 예쁘게 나오기 위해서 여기 막 턱살 테이프 붙여가지고 브이라인으로 만들고 렌즈 방금 말씀하셨는데 렌즈도 저는 진짜 큰 거 끼고 봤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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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맞아요.
어떻게라도 이 붙고 싶은 간절함.
맞아요. 아, 이거 이렇게 그럼 쫓빗하게 되나요?
맞아요. 네, 맞아요. 어, 그렇게 해서 봤어요.
아, 어, 요즘에 이렇게 테이프에 그런 것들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음.
여기 뭐 이렇게 당기는 테이프도 있고, 여기 엘프기 테이프도 있고, 네.
어, 그런 거였어요. 아, 진짜요? 대박. 엘프기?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 거상되는, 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찝으면은, 핀으로 이렇게 찝으면은 여기가 살짝 올라간대요.
<gasps> 대박이다. 우와. 헉, 신기하다.
네. 근데 어리신 분들은 그렇게 할 필요는 없, 없, 없으시겠지만은, 네, 이렇게 어떻게든 내 영상에서 최대한 이미지를 끌어올리는 거.
<laughs> 음,
요거 영상 면접에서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뭐 말을 사실 더듬거리면은 크게 감점 요인이 될까요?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안 될 것 같은데?
음, 그쵸. 이제 앞에 뭐 충분히 한두 줄 얘기 잘 했고 그 뒤에 조금 버벅거렸다고 해도 이미지가 합격이 되면은 영상 면접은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감 가지시지 마시고 아, 나 오늘 진짜 예뻐야지 이런 마인드로 처음부터 끝까지 네, 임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 어, 그러면은 헤어는 어떻게 하셨어요?
네. 네. 헤어는 근데 저는 사실 영상 면접이잖아요.
네.
디테일하게 안 보일 거기 때문에 메이크업이랑 헤어는 다 제가 했습니다.
음, 어, 그러면 어피 하셨어요?
근데 네, 다 그렇게 하신 분이 없더라고요.
오,
다들 샵 갔다 오시더라고요. 근데 뭐 집에서 하니까 그렇게 막 결대로 안 보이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 영상 면접을 집에서 진행하니까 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큰 돈을 많이 안 들이셔도 될 것 같다는 말씀 그냥 추가로 드릴게요.
음, 음. 저도 이제 셀프로 했고, 저는 이제 머리를 딱 요 머리로 이제 하고 갔거든요.
네.
웨이브?
음, 아, 정말, 정말요?
네, 그래서 저는 머리 풀고 봤어요.
네.
막 간혹 이제 그 단톡방, 오픈 카톡방 보면은 막 어피 하시는 분 좋아요 눌러주시고, 뭐 푸시는 분은 뭐 하트 눌러주세요.
음, 네네.
이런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헤어나 이런 거는 진짜 상관없고, 본인한테 어울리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어, 음, 음. 네, 그래서 어피나 그냥 자유머리 이거 둘 중에 해보시고 최대한 또 예쁜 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이렇게 오늘 영상 면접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좋아요. 안녕!
안녕!
Crewship 타고 날아가 끝없이 펼쳐진 이 밤, 너와 나의 세계로 함께 떠나자 저 멀리.